안녕하세요, 여러분. 지난 시간에는 중국 고대 철학인 도가사상의 창시자인 노자가 웅씨족의 나라인 초나라에서 태어나 고조선 연방의 일원인 주나라에서 관직을 하고 그의 도가사상의 원류는 우리 민족 고유의 삼원조화 사상이라는 것을 살펴보았습니다. 오늘은 노자와 더불어 중국 유교 사상의 원류라 할 수 있는 공자 또한 고조선의 영향을 받은 인물이라는 흥미로운 사실을 알아보려고 합니다. 먼저 단군세기의 내용을 통해 흥미로운 역사의 퍼즐을 맞춰보려고 하는데요. 어떤 사람들은 환단고기의 내용에 대해 불신하기도 하지만 단군세기 이대 부루단군이 돌아가실 때의 일식기록이 있고 이를 현대 천체물리학 프로그램의 계산에 의해 그 기록이 정확하게 일치한다는 점에서 환단고기의 진실성이 어느 정도 증명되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진실성을 가지고 있는 환단고기의 내용을 바탕으로 오늘도 시작해 볼게요. 혹시 충북 괴산군에 있는 감물면이라는 곳을 아시나요? 충북에서도 비교적 외진 곳이라 생소하신 분들이 많을 텐데요. 놀랍게도 이곳의 지명이 고조선의 삼십삼 대 단군 감물과 한자까지 완벽히 동일합니다. 그리고 감물면의 뒷산이 박달산인데 박달의 어원은 배달이고 환하다, 밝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괴산군은 태백일사의 저자 이맥이 장녹수와 그의 일파를 탄핵하려다 귀양을 갔던 곳이기도 하지요. 이렇게 보면 뭔가 고대의 비밀이 숨겨져 있는 듯한데요. 오늘은 환단고기 속 단군세기와 태백일사의 기록을 통해 단군 왕건과 이십일 대 소태단군, 삼십삼 대 감물단군의 기록을 중심으로 고조선의 철학과 정치적 영향력을 살펴보고 고조선과 동아시아 왕조의 연결고리, 그리고 공자의 철학적 뿌리와의 연관성까지 깊이 있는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그럼 시작해볼까요? 환단고기를 보면 은나라와 주나라가 고조선의 제후국이었다는 이야기가 있더라. 이거 정말 놀라운 이야기 아니야?
태백일사 삼한관경본기에 따르면 놀랍게도 중국 한족의 시조로 여겨지는 은나라와 주나라의 시원인 하나라의 지배계층이었던 헌원의 무리는 단군왕검의 외가 부족인 웅씨족에서 갈라져 나온 사람들이라고 기록되어 있어. 헌원의 조상으로 알려진 소전은 웅씨족 출신으로 그의 아들 신농과 그 자손인 공손, 헌원의 무리가 하나라를 세웠고 그 후 은나라와 주나라로 이어졌다고 해. 즉, 중국 한족의 시조라 불리는 신농과 황제, 헌원은 모두 단군왕검의 외가 쪽인 웅씨족에서 비롯된 부족이라는 거야. 이들은 고조선과 혈연적으로는 사촌지간이라 볼 수 있어. 흥미로운 점은 하, 은, 주 왕조가 단순히 독립된 국가가 아니라 당시에 동아시아에서 가장 강력했던 국가인 고조선의 제후국으로 기능했다는 거야. 이를 뒷받침하는 기록이 단군세기에 나오는데 삼십삼 대 감물 단군의 즉위해에 주나라 사신들이 호랑이 가죽과 코끼리를 조공했다는 내용이 있어. 뿐만 아니라 소태 단군 때에는 은나라 왕 소홀이 사신을 보내 공물을 바쳤고 태백 일사 번안색가에는 소태 단군이 은나라 왕 소홀을 번한 왕으로 임명했다는 기록도 나와. 이 기록은 단순히 은나라가 고조선의 조공을 바쳤다는 것을 넘어 고조선의 정치적 중심에서 중요한 역할을 했던 국가였음을 말해주는 강력한 증거야.
결국 은나라와 주나라는 당시 고조선이라는 거대한 연맹체 안에서 중요한 역할을 담당했던 제후국으로 고조선의 지배적 영향을 받은 국가들이었다고 볼 수 있어.
공자의 출신국인 노나라가 주나라의 본토였다고 들었는데, 그렇다면 공자의 뿌리도 고조선과 연결될 가능성이 크지 않을까?
그렇지. 노나라는 주나라의 봉건 질서 속에서 산둥성 지역에 자리 잡은 노나라를 세운 주공단의 후손이야. 주공단은 헌원의 자손인 주나라 왕실 출신이고 또한 공자의 조상은 송나라 출신으로 은나라의 후손이므로 신시배달국의 웅씨족과 이어진다고 볼 수 있어.
와, 그렇다면 공자가 단순히 한족의 철학자가 아니라 고조선의 철학적 전통과 동아시아의 철학을 함께 공유한 인물로 봐야겠네.
맞아. 공자가 강조한 예와 덕은 고조선의 천지인 삼원조화 사상과 삼신사상의 가치와 닮아 있어.
그런데 감물단군이 세운 삼성사는 단순한 제사 장소가 아니었던 것 같아. 삼성사가 고조선 철학을 담고 있다면 어떤 의미가 있었을까?
삼성사는 고조선의 뿌리인 삼신사상을 상징하는 중요한 장소야. 삼성은 한인, 한웅, 단군을 뜻하고 이들의 가르침은 고조선이 천지인 삼원조화를 기반으로 나라를 다스렸다는 걸 보여주지. 단군세기에는 감물단군이 연고탑 서문밖 감물산 밑에 삼성사를 세우고 직접 제사를 지냈다고 기록되어 있어. 그는 여기서 삼신의 덕을 기리며 나라를 다스리는 철학적 기초를 다졌어.
그러면 삼성사가 단순한 종교적 의미를 넘어 고조선의 세계관을 상징했다고 볼 수 있겠네.
맞아. 그리고 신라시대에 불교가 국교가 되면서 기존의 삼성사 자리를 불교가 차지하며 그 흔적이 오늘날의 불교 사찰에도 남아있는데, 우리나라의 오래된 고찰에는 삼성각 또는 칠성각이 가장 높은 위치에 자리 잡고 있고 가장 중요한 위치에는 대웅전이 자리 잡고 있는데, 삼성각, 칠성각, 대웅전은 인도 불교와 관련이 없는 용어이고 우리 민족의 고유사상인 삼신사상과 그 터에 자리 잡은 불교 사찰이 오늘날까지 이어지고 있다는 증거이지. 태백일사에서 이맥은 대웅전이라는 이름이 원래 한웅전에서 비롯되었다고 기록했거든.
공자의 철학은 고조선의 삼원조화 사상과 어떻게 연결되지?
단군세기의 기록에 따르면 단군왕검이 하늘의 법칙은 하나일 뿐이며 사람의 마음도 하나여야 한다라고 말한 부분이 있는데, 이를 통해 인간은 하늘의 뜻에 순응하고 자기 마음을 살피며 타인의 마음을 헤아려야 조화로운 세상을 만들 수 있다고 했어. 또한 부모는 하늘로부터 내려온 존재이며 부모를 받들어 섬기는 것이 하늘의 뜻에 따르는 길이라고 말했어. 부모에 대한 효도와 나라에 대한 충성이 곧 인간이 해야 할 도리라고 말한 것이지. 또 단군왕검은 사람은 서로 사랑하며 돕고 양보하며 협력해야 한다고 말했어. 사회와 국가가 발전하려면 개인 간의 협력이 중요하며 이기적으로 다투는 모습은 버려야 한다고 강조했지. 또 하늘은 모든 것을 사랑하므로 인간도 모든 생명과 자연을 사랑해야 한다고 알려주었어. 나쁜 마음을 품지 않고 선하게 행동할 때 하늘의 보호와 복을 받을 수 있다는 것이지.
단군왕검이 강조하는 사랑과 상생의 가르침은 공자의 인사상과 깊이 연결이 되는데, 공자는 인을 행하는 것은 사람의 본성이다라고 했으며, 이는 단군왕검이 말한 모든 생명을 사랑하라는 가르침과 일맥상통하는 것이고, 또한 단군세기에 서로 양보하고 협력하라는 가르침은 공자의 의, 즉 정의를 추구하는 삶의 방식과 일치하지. 단군왕검의 부모를 받들어 섬기고 나라에 충성하라는 가르침은 공자의 예 사상과 맞닿아 있어. 공자는 예를 통해 가족과 국가의 질서가 유지되며 사람이 마땅히 해야 할 도리를 배운다고 했어. 특히 효와 충을 강조한 단군세기의 내용은 공자의 핵심 윤리와 직접적으로 연결된다고 볼 수 있어. 마지막으로 하늘의 뜻을 깨닫고 인간의 마음을 다스리라는 가르침은 공자가 말한 지, 즉 도리를 아는 지혜와 일치하는 내용이야. 공자는 지혜로운 자는 하늘과 인간의 조화를 이해한다고 했는데, 이는 단군세기의 천지인 삼원조화와 같은 철학적 기초를 공유한다고 볼 수 있는 내용이지. 단군세기에서는 하늘은 모든 생명을 사랑하며 인간도 그러해야 한다는 단군왕검의 말씀이 있는데, 이는 공자의 인의 사상과 도를 추구하는 철학과 유사한 것이지. 공자 역시 하늘을 모든 윤리와 도덕의 근원으로 보며 사람은 하늘의 뜻에 순응해야 한다고 주장했어. 이와 같이 볼 때 공자가 주장한 인의예지는 신시배달국에서 이어지는 단군왕검의 삼원조화 철학에서 왔다고 볼 수 있지. 특히 공자가 강조한 군자의 덕목은 고조선의 천지인 삼원조화를 구현하는 지도자의 이상적인 모습과 비슷해. 즉, 공자의 사상은 고조선 철학의 영향을 바탕으로 발전했을 가능성이 높아. 심지어 공자가 동방의 군자의 나라를 숭모했다는 기록도 있어. 그는 예는 동방에서 시작되었다고 했고, 이는 고조선을 비롯한 동방 문명이 예와 덕을 중심으로 한 이상적인 사회를 이루었다는 걸 알았기 때문이지. 결국 공자의 사상은 고조선의 철학적 전통과 연결된 뿌리를 가지고 있었고, 고조선의 철학이 고대 동아시아 전체의 윤리와 통치 철학에 영향을 주었다고 볼 수 있지.
오늘은 고조선의 삼십삼 대 감물단군을 중심으로 고조선의 철학, 은나라와 주나라의 관계, 그리고 공자의 뿌리까지 연결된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중국 한족의 뿌리인 하은주와 노자의 초나라, 공자의 노나라 모두 고조선의 영향 아래 있었고 고조선의 세계관과 철학이 그들에게 영향을 미쳐 오늘날에도 이어져 내려오고 있다는 사실, 그리고 우리 역사와 철학적 뿌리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이야기가 흥미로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도 잊지 말아주세요. 다음 시간에도 더 흥미로운 이야기로 찾아올게요.
감사합니다.